내 평생 가장 아끼는 동생들 준우 그리고 채영아, 부부의 연을 시작하는 오늘 이 결혼식에 찾아와 주신 모든 하객들의 마음을 담아 축하의 마음을 전한다. 그리고 유부남 유부녀의 세계로 온 것을 진심으로 환영한다. 무대만 오르면 핸드폰 진동처럼 떠는 나에게 축사를 부탁해왔을 때 솔직히 많이 당황했단다. 그래도 올 것이 왔다 싶어서 최대한 준비해보기로 했어. 축사를 맡은 날부터 네이버 유튜버에 나와 있는 축사 영상은 대부분 다 읽어본 것 같다. 근데 신랑 의형제이자 신부 사촌 오빠가 축사한 사례는 찾아볼 수가 없더구나. 그래서 그냥 내 식대로 축사를 준비했다. 다소 부족하더라도 마음만은 그 누구보다 축하하고 있으니 이해해줬으면 좋겠다. 준우야, 우리 채영이는 어려서부터 자립심이 강한 아이였어. 온화한 미소 속에도 똑부러짐이 있었던 채영이를 보면서 오빠였던 나도 많이 배웠던 생각이 난다. 이처럼 동생이어도 배울 것 많은 채영이와 함께 서로의 부족한 것은 채워주고 이해해주는 삶을 살아가길 바란다. 채영아, 우리 준우는 누구에게나 사랑받는 미소년 같은 아이였어. 이제 그런 준우랑 결혼을 하게 되니 너가 그 사랑을 독식하길 바란다. 매사에 스스로 열심히 하는 준우라 걱정은 안 되지만 생각보다 마음이 여리니 너가 잘 감싸주렴. 아마 너보다도 여릴 거야. 김밥처럼 잘 감싸줘. 언제 봐도 기분 좋은 내 동생들 준우 그리고 채영아, 하고 싶은 말들이 너무 많지만 축사는 너무 길게 하면 안 된다는 어젯밤 후기를 봤어. 그래서 이제 축사를 마치려고 한다. 그래도 이렇게 끝내는 건 너네 기억에 남지 않을 것 같아서 마지막으로 너희의 이름을 딴 육행시를 준비했어. 웃자 않는 육행시니 다소 장엄하여도 이해하며 들어. 재미가 없어도 그냥 들어. 중간쯤 가다 이건 아니다 싶다가도 그땐 이미 늦었으니 그냥 들어. 하객분들, 제가 손을 올리면 신랑 이름부터 신부 이름까지 운을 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명이다. 신랑 신준우에게 명한다. 준수한 외모와 고운 성품을 두루 가진 우리 채영이를 죽는 날까지 사모하며 백년만년 사랑할 것을 명한다. 채영이 너도 서방님 말 잘 듣고 영원토록 서로를 동거하며 사랑하거라. 여봐라, 이 두 사람을 위한 풍악을 울려라.
그렇게 대단한 운명까진 바란 적 없다 생각했는데.
그대 하나 떠나간 내 하루는 이젠 운명이 아닌 채울 수 없어.
사랑의 서약.
먼저 황금 같은 주말 저희에게 발걸음해주신 여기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저희 두 사람은 부부가 되는 이 자리에서 부모님과 참석하신 여러분들 앞에 다음을 서약합니다. 하나, 때로는 아내가 쓸데없는 고집을 부리더라도 오빠답게 져주는 너그러운 남편이 되겠습니다.
가끔은 친구들과 함께하는 남자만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너그러이 이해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둘, 아내가 배 나오고 주름진 아줌마가 되어도 늘 손을 꼭 잡고 다니겠습니다.
남편이 배 나오고 대머리 아저씨가 되어도 늘 오빠의 기를 팍팍 살려주겠습니다.
셋, 고난과 역경이 찾아와도 마지막까지 아내를 지켜주겠습니다.
세월이 지나더라도 항상 신비감을 유지하며 평생 설레게 만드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넷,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절대 거짓말하지 않고 아내와 함께 의논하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남과 비교하여 하나밖에 없는 남편 마음에 상처 주지 않는 현명한 아내가 되겠습니다.
다섯, 언제나 기대어 쉴 수 있는 이해와 포용을 가진 자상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 마음과 서약을 기억하며 남편이 삶에 지치지 않고 열정을 갖도록 응원하겠습니다.
저 신준우는 백채영을 아내로 맞이하여 아껴주고 사랑하며 평생 영원히 함께하겠습니다.
저 백채영은 신준우를 남편으로 맞이하여 의지하고 사랑하여 평생 영원히 함께하겠습니다.
2021년 10월 23일 신랑 신준우.
신부 백채영.
나를 꿈처럼 불러주던 그대 입술에 핀 내 이름, 이제 수많은 이름들 그 중에 하나 되고 그대의 이유였던 나의 모든 것도 그저 그렇게.
별처럼 수많은 사람들 그 중에 서로를 만나 사랑하고 다시 멀어지고 억겁의 시간이 지나도 어쩌면 또다시 만나 우리 사랑 운명이었다면 내가 너의 기적이었다면.
예, 우리 며느리, 이쁜 며느리 집안에 들어와서 축복이고 앞으로 둘이 행복하게 잘 살아줬으면 좋겠고 항상 건강하게 그랬으면 좋겠다고. 그리고 두 아들 며느리 너무 사랑하고.
딸 결혼 진심으로 축하해. 그리고 사랑해.
우리 딸 행복하게 잘 살아.
채영아, 결혼 축하하고 행복하게 오래오래 잘 살아.
채영아 축하해. <laughs>
백채영 축하해. 잘 살아. 이따 봐.
채영아 축하하고 우리 우정도 변치 말고 행복하게 잘 살아.
채영아, 오늘 너무 이쁘고.
<laughs> 오늘 완전 공주님이네. 결혼 너무 축하하고.
사랑해.
<laughs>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채영이 잘 살아라.
하하.